크게 패션 디자인, 의복 구성, 컴퓨터 패션, 복식사, 패션 마케팅 분야를 공부합니다. 먼저 패션 디자인은 현대 패션 디자인, 패션 일러스트, 전통 복식 디자인, 텍스타일을 배웁니다. 의복 구성은 현대 의복과 전통 복식을 학습하여 실제 착용할 수 있는 의복을 만들어 졸업작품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학습하고 있고, 컴퓨터 패션은 컴퓨터 패션 디자인과 패턴으로 구분하여 공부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식사는 서양과 한국의 복식에 대해 배우고, 패션 마케팅은 패션 마케팅과 패션 비즈니스에 대해 공부합니다.
졸업 후 진로는 정말 다양한데요. 크게 연구, 패션 기획 및 디자인, 생산직 및 기술이 있고 판매나 홈쇼핑 쇼호스트, 해외 무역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패션 디자인 학과는 이론 수업과 함께 실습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러한 학과 특성상 교수님들의 친절하고 철저한 지도가 있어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수업의 효과가 매우 큽니다. 그리고 실습 수업 과정에서 좋은 교우관계를 형성하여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살펴볼 실습의 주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티셔츠를 예쁘게 디자인하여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티셔츠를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습 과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티셔츠를 준비합니다. 저희는 흰색 티셔츠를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보고 있는 수험생분들에게 잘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엔 티셔츠에 그릴 디자인 도안을 준비합니다. 도안이 준비되면 티셔츠에 밑그림을 그려 나갑니다. 이제 아크릴 물감을 이용하여 컬러링 작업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천이나 여러가지 장식을 이용하여 예쁘게 꾸며줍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이 손수 작업한 나만의 티셔츠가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작업을 통하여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티셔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 강릉원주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에서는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 적극적인 지원과 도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하며 여러분들의 희망찬 미래를 위하여 우리 함께 준비합시다.
강릉원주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에서 만나요!